오늘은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냉동만두를 맛있게 먹는 법 알려드릴게요. 그럼 시작해볼게요. 고고! 처음에 냉동만두를 전자레인지 용기에 적당량 넣어주세요. 그 다음 물을 만두가 잠길 때까지 부어주세요. 물을 다 부었으면 3분 정도 기다려주세요. 3분이 다 지났으면 물을 영상처럼 다 버려주세요. 물을 다 버렸으면 뚜껑이나 랩을 씌워서 전자레인지에 4분에서 5분 정도 돌려주시면 됩니다. 슝! 자, 4, 5분이 지나고 만두가 완성이 된 것 같은데요. 이쯤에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완성된 만두. 뭔가 촉촉해 보이지 않나요? 전자렌지로 냉동만두 맛있게 먹는 법. 진짜 촉촉하고 야들야들 맛있는 냉동만두. 여러분들도 만들어 드셔보세요.